<laughs> 아니, 제가 요즘 그 집을 엄청 보러 다니고 있고 있잖아요. 있는데 제가 어릴 때부터 이사를 엄청 많이 다녔거든요. 그 막 초등학교만 해도 세 개를 다녔어요. 막 원래 뭐 당산동 살다가 뭐 분당 살다가 잠실도 살다가 뭐 저기 화곡동도 살다가 막 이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진짜 아 이사 지겨, 지겨울 정도로 정말 많이 다녔어요. 그래서 아 지금은 이제 이사 다니고 싶지 않은데 또 이게 어쩌다 보니까 이게 뭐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어쩔 수 없이 이제 이사를 가야 되는 상황도 많고 한데, 이제 제가 그 몇 살 때지? 삼, 서른 초반이었던 것 같아요. 서른 넘었을 때 이제 엄마가 <laughs> 이제 나가라. 이제 너 삶을 너가 꾸려라. 부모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얼떨결에 쫓겨났죠, 집에서. <laughs> 근데 이제 그때 이제 모은 돈도 없고 막 했었는데 어떻게 이제 할머니가 좀 도와주셔가지고 그걸로 이제 용마산 쪽에 집을 얻었었는데 진짜 허름한 그 주택 같은 거였어요. 한 삼 층짜리였는데 거기에 이제 한 층 그건데 방을 싹 리모델링한 집이었거든요. 방 안에는 깨끗한데 겉모습 보면 그 있죠. 옛날 그 빨간색 벽돌로 된 그런 허름한 집이었어요. 이 겉모습은 그렇긴 한데 들어가면은 너무 깨끗하니까 저는 되게 만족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언니들도 그렇고 막 이렇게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는 어, 그, 그 집 괜찮겠냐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저는 되게 만족도가 컸거든요. 그 나름 방도 두 개 있고, 원래는 제가 이제 다른 동네도 막 알아보고 했었는데 보통은 그 가격이 원룸밖에 안 되는데 원룸에서 살긴 싫은 거예요 또. 그래가지고 엄청 막 알아보고 했었는데 이제 나라에서 전세자금 대출을 이제 청년들을 해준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알아보다가 그게 뭐 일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되더라고요, 이자율이. 그래가지고 아 이걸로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그때 이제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그 용마산 쪽으로 어, 하게 됐죠. 근데 그 집이 진짜 낡았어도 저는 되게 만족하고 이 년 동안 이, 뭐 그때 뭐 전세자금 대출이 하도 이자율이 낮아가지고 한 달에 뭐 십만 원인가, 십만 원인가 밖에 안 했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그 집에서 만족하면서 살았었고, 이제 제가 이제 독립하면서 첫 그 집이 그 용마산 거기였고, 그때 당시 이제 회사가 청담이었어가지고 용마산이 칠 호선이어가지고 그때 한 번에 딱, 어, 이십 분도 안 되는 거리에 이제 회사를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서 너무 저는 만족을 했었어요. 아, 왜냐면 또 그 전에 제가 응암역에 살았는데 청담동으로 회사를 다녔거든요. 그래가지고 왕복으로 한 세 시간이 넘게 걸렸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진짜 저녁이 없었어요. 삶이 뭔가 운동하고 막 이러고 싶은데 뭔가 집에 오면 너무 피곤해가지고 막 기절하고 막 이랬거든요.
그리고 막 입사 초니까 야근 얼마나 많이 해요. 그러니까 막 맨날 너무 피곤해가지고 쪄들어 있고 막 이랬거든요. 그랬는데 이제 이사 가고 나서 너무 행복한 저에게 저녁이 있는 삶이 시작되었었죠. 그렇게 살다가 이제 두 번째로 얻은 집 이제 아현동으로 이제 얻어가지고 살았었는데, 아, 너무 뭐 괜찮고 한데 아현동이 은근히 집값이 비싸더라고요. 이게 처음에는 이제 가족들이 가깝고 엄마 아빠도 연희동에 계시고 하니까 이제 가까우니까 이쪽을 선택했는데, 살면서 알게 됐는데 이제 아현동이 어딘지 모르니까 저는 그냥 어, 집값만 좀 보고 집이 좀 어, 뭐 깨끗하다 뭐 이렇게 하고서 왔는데 <laughs> 아현동이 좀 약간 재개발이 엄청 되고 있는 지역이어서 그런지 되게 오래 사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도 진짜 많고 커피숍 가잖아요. 그럼 진짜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막 절반 이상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되게 어, 색달랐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계약이, 계약 기간이 다 돼가지고 지금 이제 또 집을 알아보고 있거든요. 근데 <laughs> 전세 사기도 생각하고 막 하니까 융자 이런 것도 봐야 되고 막 하니까 어, 너무 어렵더라고요. 근데 진짜 제가 서울 전 지역을 보면서 아, 어느 동네 가야 될까 막 되게 고민을 했어요. 근데 막 이제 저렴한 동네들은 너무 막 산골짜기에 있고 너무 좀 이렇게 방범도 잘 안 되어 있고 해가지고 조금 위험한 것 같고, 또 제가 좀 안전제일주의자여서 조금 안전한 곳으로 조금 찾는 걸 좀 중요시 여겼고 그랬는데, 아, 제가 좀 집을 구하면서 어려웠던 게 제가 이제 집을 고를 때 우선순위를 몇 가지를 딱 선택을 해놓고 해야 되는데 제가 그게 좀 명확하지 않다 보니까 어, 이 집 해야 되나 저 집 해야 되나 막 이렇게 좀 흔들렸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저는 좀 중요한 게 일단은 너무 좁은 집을 좀 원치 않았던 것 같아요. 어, 막 실평수 십 평도 안 되는 막 그런 원룸 같은 집에서 살기는 싫어가지고 좀 그랬던 것 같고, 또, 또 그리고 집 내부가 조금 깔끔하게 되어 있었으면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제가 그거를 고집할 게 아니라 낡은 집이어도 사실 요즘은 그 막 타일 같은 것도 카페트 카, 타일 이런 거 깔고 하면은 충분히 그런 것들이 이게 보완될 수가 있는데 제가 좀 그거에 대해서 좀 많이 부족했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그런 점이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 이제 제가 막 약수 쪽을 원래 알아봤었거든요. 근데 약수가 와, 대박 진짜. 무슨 집 보러 갔는데 제 이제 버젯에 맞는 집을 보여주시잖아요. 근데 막 진짜 산골짜기 저 위에 막 있는 집 보여주시고 막 집도 오 층짜리인데 엘리베이터 없는 오 층 막 이러고, 아 진짜 막 엄청 심각한 집들을 그날 봤거든요. 그러고 나니까 아 진짜 이 집에선 못, 저 집에선 못 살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일단은 집에 와가지고 생각을 해봤는데, 아, 나 약수는 안 되겠다. 약수는 기본 오십 년이 됐더라고요, 건물이 다. 아, 그리고 제가 원래 작년부터 집을 되게 많이 알아보고 있었거든요, 미리. 이게 뭐 가고 싶은 지역이나 뭐 이런 거 아, 아파트 알아보고 있었는데, 제가 원래 봤던 집, 그 아파트가 원래 제가 어, 거기를 가야, 다음엔 저기 가야 되겠다 해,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 뭐 집값이 갑자기 올랐더라고요. 요즘 부동산 값이 좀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전세값도 올라가, 올라가고 월세도 몇십만 원 비싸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뭐지? 내가 원래 생각했던 가격이 딱 저기였는데 막 일, 이십만 원씩 다 오르니까 갑자기 멘붕이 온 거예요. 어, 내가 갈 집이 없어졌는데? 해서 막 여기저기 막 제가 알아보다가 갑자기 좀 우울해졌었어요. 와, 이 많은 집들 중에 내가 갈 수 있는 집 하나 없는 건가? 막 이런 생각도 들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그, 그 저기 뭐냐, 논현동에 이제 언니가 사니까 이제 그쪽 뭐 이게 역삼동 막 이쪽을 알아보게 됐는데, 거기에 이제 낡은 아파트가 있었어요. 근데 거기 이제 어 전세 가격이 조금 괜찮더라고요. 아, 전, 아니다. 전세 아니고 월세였다. 월세 가격이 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기 한번 봐야 되겠다 해서 그 부동, 그 앞에 부동산에 갔는데, 아니 그 막 집값이 올라가서 그랬는지 집주인이 그거를 물건을 다시 다 빼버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볼 수 있는 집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진짜요? 그럼 어떡하죠? 하면서 막 하다 보니까 그 아저씨가 그 앞에 싸게 나온 집이 있다 막 하면서 뭐 알려주시더라고요. 근데 그날 예, 그날 거, 거기가 주인이 임대사업자이셔가지고 그 집 가격을 못 올리고 해서 이 가격이 싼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날 하루만 잡힌 그 집 보겠다고 한 사람만 세 명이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세 명이 있는데 내가 또 가게 되니까 고-, 결국 네 명인 거죠. 그래서 어, 그래요? 어, 그럼 한번 볼게요 하고선 갔는데, 와, 딱 들어서자마자 뭔가 집이 딱 펼쳐지는 느낌 있죠. 일자 구조로 되어 있어서 좀 되게 집이 넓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딱 맘, 딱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어저께 그, 그 전날 약수에서 너무 낡은 집을 보다가 이 집을 보니까, 아, 이 정도면 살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아, 또 마음이 조급해지는 거야. 저 집 뺏기면 어떡하지? 막 저기 막 제가 내던 그거에 반값이더라고요. 막 그래가지고 월세가 반값이라고. 그래서 어, 너 너무 설레는 거야. 그래서 어, 저 할게요 해가지고 바로 계약했잖아요, 저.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다음 달이면 이제 이사를 가게 되는데, 지금 굉장히 설레는 마음을 가지고 그 집을 어떻게 인테리어를 해야 되나 해가지고 지금 요즘 인테리어에 되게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암튼 집 구하는 거 때문에 막 엄청 이러다가 딱 이런 게 나타나니까 뭔가 아, 하늘이 날 도와주셨구나 막 이런 생각도 들고 착하게 살아야 되겠다 <laughs> 이런 마음도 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집을 구할 때는 뭔가 자기 뭔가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one, two, three 이 정도 생각하고 하면은 좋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laughs> 그러면 가서 이제 시원한 아메리카노나 한잔 하러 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